주식 투자 많이 하고 계시죠? 해외 주식과 코인. 수익이 나면 좋지만 절세 전략 없으시면 절반은 세금으로 내셔야 됩니다. 세금 너무 아깝습니다. 게다가 법인도 주식 투자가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법인 투자니까 세금은 당연히 줄겠죠? 진짜일까요? 수익은 지키고 세금은 줄이고 반드시 짚고 가야 할 절세 전략 알아야 지킬 수 있습니다. 윗솔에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윗솔TV 최영희 대표입니다. 요즘 코인, 주식 투자도 많이 하시고 해외 주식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국내 주식 투자보다 해외 주식 투자가 더 안정적이라던데 한번 해볼까? 하시는 대표님들 잘 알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힘들게 번 돈인데 절세 방법을 알면 세금도 최대한 줄여서 안 낼 수 있으면 안 내야겠죠. 개인이 투자하는 방법과 법인이 투자하는 것의 차이를 잘 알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세금을 아끼는 시작입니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코인, 주식에 대한 투자 꿀팁입니다. 꿀팁이라고 해서 종목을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요. 윗솔이 가장 잘하는 세금에 대한 정보와 강력한 절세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주식 투자를 하면 붙는 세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국내 상장 주식의 경우 매매할 때 일반 소액 투자자들은 수익이 나도 양도소득세가 부과되지 않고 주식을 매도할 때 증권거래세라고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의 세율이 균일하게 0.15% 부과됩니다. 이 세금은 매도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부과되고 주식을 매수할 땐 부과되지 않습니다. 배당 주식을 보유하고 배당금을 받는 경우는 배당소득세라고 연간 2천만 원까지는 소득세 14%와 지방소득세 1.4%를 합산한 15.4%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연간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초과분에 대해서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내야 되는데 잘 알고 계시듯 세율은 6에서 45%로 정해져 있습니다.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 국내와 다르게 세금이 발생합니다. 해외 주식을 매도해 발생한 양도차익에 대해서 연간 250만 원까지 공제해주고 초과되는 금액은 20%의 소득세와 2%의 지방소득세로 총 22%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또 해외 주식도 국내와 마찬가지로 배당을 주는 주식이 있는데요. 해외 주식의 배당금 지급은 해당 국가에서 원천 징수되고 그 세율이 우리나라에서 부과되는 15.4%보다 낮으면 그 차액만큼 국내에서 추가로 과세됩니다. 미국은 15%, 중국은 10%, 일본은 15.315, 홍콩은 0%. 이렇게 나라별로 배당소득세가 다른데요. 미국의 경우 15%의 세금을 냈으니 우리나라에서 0.4%의 추가 세금을 내면 되고요. 홍콩에서 배당소득이 생겼다 하면 0%니까 홍콩에는 한 푼도 안 내지만 우리나라에선 15.4%의 세금을 고스란히 내야 되는 거죠. 코인의 경우 2023년부터 250만 원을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 20%의 세율로 과세 예정이었지만 2025년 말까지 유예 중인 상황입니다. 보통 주식 투자라고 하면 개인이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 국내 상장 주식 투자만 하는 경우 증권거래세 0.15%를 제외하면 세금이 거의 없어서 개인 투자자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해외 주식 투자는 세금이 무려 22%가 붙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고민을 좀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는 것만 봤을 때 세금이 저렇게 나온다는 것이고요. 손해가 났을 때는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의 몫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런 경고 문구 많이 보셨죠? 개인의 투자는 잘해도 못해도 개인 몫이 됩니다. 자, 그럼 해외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서 수익이 많이 발생됐다 하면 250만 원을 넘어가는 금액에 대해서 세율이 22%라고 말씀드렸고, 손해가 났을 때는 개인이 책임져야 하는데 더 좋은 방법은 없나? 하고 생각하실 텐데요. 방법이 있습니다. 코인과 주식 투자는 개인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개인이 투자를 할 경우 국내 상장 주식에 한해서만 유리합니다. 거래세 빼곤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그런 건데요. 반대로 손실이 나게 되면 돌려받을 방법도 없고 절세가 되는 것도 없이 그냥 돈이 없어진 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해외 주식 투자의 경우도 250만 원을 제외하고는 22%의 많은 세금이 부과되고요. 배당 수익이 났을 때도 15.4%를 무조건 가져가기 때문에 절대 유리하지 않은데요. 이럴 때 법인 투자를 추천해 드립니다. 법인은 연간 순이익이 2억 이하는 세금이 11%, 꽤 낮은 편인데요. 개인이 해외 주식 투자로 2억의 이익이 나면 기본공제 250만 원을 제외한 1억 9,750만 원에 대해 22%의 세금, 약 4,345만 원이 부과되지만 그에 비해 법인은 11%에 해당하는 2,200만 원만 내면 됩니다. 또 법인 주식 투자를 하는 경우 손실 발생 시에는 일정 기간 동안 이월 결손 처리가 가능하고 법인 업무와 관련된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손실액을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법인 세금은 적다고 해도 그 수익금을 찾아가려고 하면은 세금을 물어야 하는 게 아니냐 하는 의문이 들게 될 텐데요. 만약 집으로 가는 길이 하나밖에 없으면 멀리 돌아가고 힘들어도 꼭 그 길로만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길이 여러 개면 빠른 길, 편한 길, 경치 좋은 길로 골라갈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게 개인과 법인의 차이입니다. 법인은 아주 여러 길이 있어서 최적의 길을 잘 찾기만 하면 세금을 적게 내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이제 합법적으로 법인에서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일반적으로 투자 수익을 받는 방식은 법인세 11%를 납부 후에 대표가 배당세 15.4%를 원천징수한 뒤 가져가는 건데요. 이 방법은 다른 소득이 많은 경우 종합과세로 49.5%까지도 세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중과세에 고소득자에겐 상당히 불리한 구조이기 때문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금액이 아주 적은 경우는 세금을 부담하고 가져가고 그 금액에 대해서 법인세는 비용 처리를 하는 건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가족 급여로 분산해서 지급하는 방법인데요. 배우자, 자녀들에게 급여로 지급하고 종합세율을 낮추는 겁니다. 1인당 최소 구간으로 분산하면 최대 6%까지도 내려가니까 실제 근무하고 있다는 증빙만 잘 갖춰 놓으셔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비 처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법인을 운영하면 식대, 차량 유지비, 건강검진, 출장비 같은 품목으로 경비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복리후생비나 경비에 대해서는 세금이 아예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벌어들인 수익을 실비로 처리하면 그만큼 세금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퇴직금을 설정해 두는 건데요. 법인은 퇴직금을 비용 처리하니까 법인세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고 퇴직금을 받는 사람은 퇴직소득세만 부담하면 되니까 세율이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10년 근속한 대표가 2억의 퇴직금을 받는다고 하면 기본공제 3천만 원을 제외한 1억 7천만 원에 대해 6.6%의 세율이 적용되어 실효세율은 5에서 8%를 넘지 않습니다. 이 퇴직금을 이용하는 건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압도적으로 유리하니까 꼭 먼저 계산해보고 어떤 게 좋을지 고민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법인의 과세 이연을 활용하는 건데요. 과세 이연은 수익이 발생했다고 해도 바로 세금을 내지 않고 회계 처리를 통해서 세금 납부를 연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해외 주식을 보유만 하고 있고 수익 실현을 하지 않았다면 회계상으로는 이익이지만 세무상으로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익을 실현하는 경우 배당이나 급여로 인출하지 않으면 과세되지 않고요. 과거 손실이 있으면 최대 15년간 이익과 상계 가능해서 실질적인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거기다 퇴직급여 충당금이나 대손 충당금처럼 회계 처리하는 비용은 즉시 세금을 내지 않고 계속해서 과세 이연되기 때문에 현금 흐름은 원활하게 가져가면서 세금 납부는 유보해 원활한 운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난 개인 투자자인데 이런 혜택은 오래된 법인만 받을 수 있냐? 하고 물으실 텐데요. 투자 수익이 많으면 법인 전환을 심각하게 고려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개인이 해외 주식 투자로 수익이 많이 발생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건강보험료랑 국민연금일 텐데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직장보험입니다. 전업 투자자에서 개인 사업자로 전환을 해도 지역보험에 가입이 되니까 재산과 소득에 따라 부담하는 보험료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이때 법인 설립을 하게 되면 직장가입자로 전환되면서 소득에만 부과돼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법인세율은 개인과 달라서 수익에 따라 10%, 20%, 22%로 적용되는데요. 법인의 이익을 2억 이하로 가져간다면 상당히 유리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말이 2억이지 10년을 이렇게 유지해 간다면 2억이 아닌 20억을 절세하면서 운영하는 거니까 단순하게 생각할 금액은 아닙니다. 여기에 상속할 때도 유리하고 비용 처리도 폭넓게 받을 수 있어서 다양하게 이용하면 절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법인을 세우면 혜택이 많이 주어지는 대신 복식부기, 부가세, 원천세 신고는 기본이고 각종 증빙자료도 모아두고 장부도 적어야 합니다. 주소를 변경해도 법인 등기, 세무서, 은행까지 모두 변경을 해야 되고요. 귀찮고 번거로운 또 까다로운 업무도 존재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법인이 세금에서 유리하다고 해서 그냥 법인을 세우고 개인 사업자처럼 급여라던가 현금을 인출해서 사용하다가는 국세청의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런 번거롭고 귀찮은 작업들을 혼자 하려면 어렵잖아요. 그럴 땐 부담 없이 윗솔에 전화 주세요. 위쏠과 함께 하시는 대표님들은 정말 그냥 생각날 때 전화 주셔서 안부도 물어보시고 회사 돌아가는 상황도 알려주시고 궁금한 것도 막 편하게 물어보시는데요. 저희는 이런 전화도 정말 좋거든요. 언제나 힘이 된다는 뜻이잖아요. 세무, 회계, 법인 설립, 상속, 증여 등 단순히 절세에 대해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 대표님들에게 현실적으로 맞는 최적의 방향을 찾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 투자와 코인, 배당 수익 같은 건 단순히 일하고 급여를 받는 게 아니라 수없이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내신 분들이 가질 수 있는 수익일 텐데요. 몇 배나 머리를 써서 힘들게 번 수익이 세금으로 다 나가지 않게 위쏠이 지켜드리겠습니다. AI보다 확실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드리니까 잘 되는지 지켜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법인이 누구에게나 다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 또 개인 사업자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어떤 분은 경치가 좋은 길을 택하고, 어떤 분은 빠른 길을 택하고, 어떤 분은 통행료가 적게 나오는 길을 택하기도 합니다. 원하는 길을 잘 걸으실 수 있도록 다양한 선택지를 마련해 두고 대표님들이 선택하는 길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다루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위성과 함께 방향을 잡아 경영 고민 쉽게 풀어가. 위성과 함께라서 가능해. 경영이 어려울 때 위설과 함께 미래를 밝혀. 위성과 함께라면 가능해요. 미래 가치를 올려드리는 위설과 함께라면 고민은 해결. 함께 걸으며 꿈을 키워요. 위설과 함께라면 걱정 없죠.